자, 자, 킹오브 구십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상대. 자, 자, 구십팔과 이공공에서는 개 두들겨 맞았지만 구십오는 다르다 이거야. 바로 이 개틀딱 게임을, 어? 나의 실력을 보여주마. 나의 개틀딱 게임 실력을 보여주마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해보자. 아, 무슨 또 뭔, 뭔, 뭔 아테나요. 뭔 아테나요. 어, 뭐야? 저런. 오. 아이, 어디서 필살기를. 어디서 필살기를. 어디서, 아, 필살기를 잘 써. 어려운데, 저것도. 저 필살기 커맨드 어려운데 잘 써. 잘 쓰네. 아, 뭐야. 이거 왜 안 나가노? 아, 뭐야. 안 나가노. 아, 씨. 대공기 안 나갔노. 아니야, 괜찮아. 아예 초다무적 육, 뭐가 있어. 아, 이씨, 야, 걔 무, 아, 무적 미쳤어. 아, 무적 미쳤어. 아니, 무적이. 어? 아, 야, 진짜 미쳤나봐. 아, 무적 미쳤나봐. 무적 미쳤나봐. 미친, 미친 무적이.
すぐ楽にしてやる。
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씨, 미친. 아, 뭔. 아, 설마. 에이.
아, 야, 샹. <laughs> 샹. 와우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봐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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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대점프 했는데. 아, 뭐야. 아, 대공기. 대공기 안 나가노. 대공기 안 나가노. 아이, 저 미친. 아, 뭐야. 그렇지. <laughs> 아, 세다. 세다. 에이, 어디서 누가를. 음, 안 가. 네. 아, 진짜 미친 제노사이드 커터. 아, 미친 제노사이드 커터. <laughs> 미친 제노사이드 커터. 존나 세네. 아, 와, 저거를 한보를. 아, 왜 나가 이게 이게 안 가냐 왜? 아, 씨발 <laughs> 미쳤나 저게. <laughs> 씨발 미쳤냐 데미지. 제노사이드 데미지 미쳤어? 안되겠다. 나도 누가 누가를 할래. 좋아 안해. 좋아 안해. 좋아 안해. <laughs> 아, 뭐야. 아, 뭐야. 뭐 빨리 나오노.
<laughs> 자, 폐급 기술은 안 돼. 폐급, 폐급 기술은 안 돼. 폐급 기술은 안 돼. 아이씨. 아, 뭐야. 너 가드가. 아! 이게 왜 잡혀? 왜 잡혀, 저게? 아니, 멋쟁이 캄보가 안 나오네. 씨발, 막았는데. 아, 뭐야. 아, 야, 뭔! 야, 나 기술이 안 나가. 아, 야, 나도 눌렀는데. 기술이 안 나가, 너. 아, 야, 씨디 썼잖아. 아, 뭐, 미친. 아, 뭐야. 아, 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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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타 눌렀잖아. 아, 씨발. 야, 이거 차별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차별 아니? <laughs> 기술이 안 나가는데? 기술이 안 나가는데? 기술이 안 나가는데요? 기술이 안 나가는데, 그죠? 아, 나 지금 극한류 연무권 안 나온다. 아, 이거 안 나오노. 아, 앞으로 뛰었어. 아, 반대로 넘어갔다. 아, 뭐야. 아, 야, 이거는 말도 안 되네. 아, 말도 안 돼. 아, 야, 씨디, 씨디 눌렀잖아. 씨발. 아, 이거, 이거 안 나가냐, 왜. 이거 왜 안 나가냐. 이거 왜 안 나가냐. 구두발 안 나가냐, 왜.
아, 아, 뭐야, 이거. 아, 그래도 많이 때렸다. 많이 때렸다, 그래도. 아, 뭐야! 이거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? 아, 왜 앞으로, 앞으로 뛰어. 앞으로, 제발 앞으로 뛰자. 앞으로 뛰자, 제발. 앞으로 뛰자. 아니, 대점프를 했는데. 어, 좆됐다. 아, 아, 또 대공 썼다. 아, 씨, 잡기. 야, 잡기를. 아, 저 잡기에 맨날 당하네. 아, 안 되겠다. 필살기 들어간다. 어? 아, 이제 역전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? 역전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저거, 씨발. 단상이 너무. 아, 미친. 아, 야, 씨발, 왜 미쳤. <laughs> 야! 야, 이거 미쳤나봐. <laughs> 데미지가. <laughs> 데미지가 미쳤나봐. 그렇지. <laughs> 나도 지능이 있다. 나도 지능이 있다. 아, 뭐야. 아, 뭐야. 마세! 죽어! 죽어! <laughs> 죽어라! <laughs> 죽어라! 죽어라! 씨네.
아! 야, 기가틱 프레시 안 나와, 또. 필살기 안 나오네, 또. 아, 뭐야. 아. 아, 좆됐네. 아, 씨발. <laughs> 야, 이건, 야, <laughs> 씨발. 오케이, 수고. 깔끔했구요. 아, 근데 기술이 안 나가는데? 자, 기술이 안 나가서 졌어. 응? 기술이 안 나가서 졌어. 아니, 너무 안 나가. 너무 기술이 안 나가.